안녕하세요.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목서윤입니다. 삼월 입학과 개학을 열흘가량 앞두고 있는 요즘 자녀를 처음으로 학교에 보내는 학부모들 마음은 설레면서도 한편으론 우려스러울 텐데요. 요즘 각 지자체나 다문화센터에서는 취학 자녀를 둔 부모를 위한 교육을 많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학교 적응법이나 한국어 습득 방법에 대한 교육을 하는데요. 이런 교육들이 취학 전 한두 번 실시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학기 중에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요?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사회를 위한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이주민들의 다양한 시선을 통해 차별이 아닌 차이를 바라보고 인정하는 다수의견 시간입니다. 다문화 가족의 자녀들은 한국어와 엄마 나라의 언어 두 가지 언어를 습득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한창 언어 능력이 발달하는 시기에 두 가지 언어를 동시에 습득해야 하는 어려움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이러한 이중언어 문제는 다문화 가족에게 무척 어려우면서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은 이중언어 전문가 그리고 결혼 이주민 여성들과 함께 다문화 가족들이 느끼는 이중언어에 대한 궁금증 또 고민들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패널로 네 분 나와주셨습니다. 특별히 이중언어 전문가를 모셨어요. 키르기즈스탄에서 오신 나수민 씨인데 우선 이중언어 전문가라는 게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알고 싶거든요.
아, 네. 네, 이중언어 아이들한테 효과적인 이중언어 교육을, 교육 방법을 제시하기에 앞서 어, 이중언어 환경 조성 부모 교육을 중요시합니다.
음.
어, 그 이유는 부모들이 잘못된 인식, 또 아이들이 기본적인 그 영유아기 때부터 기본적인 발달 단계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이중언어 교육이 결국 실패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부모 교육을 먼저 이제 진행을 합니다.
음. 네, 오늘 특히 뭉근톨 씨 그리고 소이바 씨는 자녀들이 어리다 보니까 특히 관심 가는 주제일 것 같은데요.
네.
네. 현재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으신가요?
큰아이가 여섯 살인데 이제 언어가 좀 늦게 되어가지고 말이 늦게 되어서 이제 작년 팔월 달부터 이제 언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언어 치료 받, 받는 지 이제 육 개월 정도 돼서 어느 정도 많이 좋아지고 있어서 계속 다닐 생각입니다. 네.
어, 실제로 그러니까 언어 발달이 느린 문제를 지금 경험하고 계신 거네요.
네, 네.
음.
그리고 언어 발달이 좀 느리다 보니까 인지 능력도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사회성도 이제 노래, 노래들보다, 노래들보다 좀 떨어지고 그래서 네.
음. 어, 네. 소이바 씨는 어떤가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시부모님이랑 같이 생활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국에 온 지 한 삼 년 만에 취직을 해서 아이들을 일찍 유치원도 보내고, 그리고 저보다는 그 시아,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하고 보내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서 그런지 지금 한국어 언어 발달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문제는 없는 것 같고 지금 오히려 지금은 이중 언어를 가르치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그동안은 한국어 주로 사용하시다가요?
네, 맞아요. 네, 부모님이랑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부모님은 아이가 한국어를 못하면 나중에 학교 가면 또래 친구들보다는 못하면 좀 아이가 힘들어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처음부터는 제가 모국어를 사용할 때는 좀 반대를 하셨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어머님, 부모님한테는 아니 제가 아이들한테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훨씬 다른 아이들보다는 아이가 이중 언어를 동시에 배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는데 제가 그걸 왜 아이한테 해야 되면 안 되냐고 부모님한테 좀 설명을 드리고 제가 사생활에서 간단한 단어라도 조금 사용할 수, 사용, 사용할 때 좀 반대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요즘은 뭐라고 하시지는 않고 제가 그 생활할 때 간단한 언어들을 지금 좀 자연스럽게 배울 가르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음. 음.
근데 그런데 이게 이중 언어를 동시에 가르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어렵죠. 네. 나수민 씨는 두 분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음, 네, 그 이제 아이마다 개인차가 있습니다. 이제 개인차도 있고, 그리고 그 언어가 느리다는 것은 이제 한국어가 현재 이제 느리다는 얘기잖아요. 이제 한국 그 원인도 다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그 대부분이 이제 잘못된 생각이 뭐냐면 부모가 이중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국어가 느리다 그런 반, 생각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사실 아이들의 그 발달 단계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대한 그리고 이중 언어에 대한 어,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그런 생각들을 하신 겁니다.
네.
그 예를 들어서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그 먼저 이제 신체 발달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이제 감각이 이루어지는데 이제 육 세 이후엔, 이후에는 언어 능력이 발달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은 이제 주변 소리를 듣고 이제 반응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는 이제 양육자가 주로 이제 다양하게 아이랑 소통을 하면서 이제 상호작용을 많이 해주면서 외부적인 자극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것은 이제 아이의 태어나자마자 뇌가 완성된 뇌가 아니기 때문에 외부적인 경험이 매우 중요한데 그때 엄마가 주로 이제 양육자가 엄마잖아요. 근데 엄마가 어, 한국어가 서툴다 보니까 이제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 왜냐면 부모님 그 이제 집에 이제 시부모님도 반 남편들도 반대를 하기 때문에 이제 한국어를 강요를 하다 보니까 한국어도 안 되고 모국어도 안 돼요.
음.
그러면은 당, 이제 당연한 결과죠. 한국어도 늦고 이중언어도 안 되고 그 더군다나 이제 뇌 발달 인지도 늦- 늦어질 수가 있어요.
네. 음.
이제 그때는 엄마가 자신 있는 자기 모국어로 어, 다양하게 이제 노래 활동도 하고 아이랑 대화도 하면서 이렇게 인지 능력을 좀 키워주고 언어 발달도 좀 자극을 해주면 이제 나 커서는 이제 일곱 살 이후에는 이제 아이의 그 언어를 담당하는 뇌가 많이 발- 활발해져요. 그때부터는 한국어도 같이 이제 배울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이제 환경이 한국 환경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한국어 걱정은 안 하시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분의 경우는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사시다 보니까 아마 부모님, 할머니,
음.
역대.
할아버지하고 애착 관계가 많이 이루어지고 이제 안정적인 좀 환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대신 이중 언어를 이제 가르치고 싶은 생각 있으신 것 같은데 에, 그것은 이제 지금 다행히 아이들이 좀 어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거 중요해요.
네. 네.
조금 더 늦으면 아이들한테는 제이의 언어보다는 외국어가 될 수가 있어요.
음.
강요된 학습으로 받는 스트레스처럼 힘들어질 수 있는데 지금부터 이제 다양하게 놀이 활동도 하고 교재 교구도 함께 엄마가 이제 제작을 하면서 해주시는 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결국 어떤 언어를 뭐 먼저 배우느냐가 아니라 환경에서 교감이 얼마나 이루어지느냐가 더욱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네.
네, 서령애 씨 같은 경우에는 음. 자녀들이 이제 청소년기에 있잖아요. 그래서 언어 습득 과정은 다 거치셨을 텐데 음.
그렇죠. 예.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나요?
저도 여기 있는 엄마들처럼 어, 어렸을 때는 한국말을 잘 배워야, 배워야 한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중국어를 제가 가르쳐 주고 싶어도 자제를 했습니다.
어, 음,
솔직히 그냥 간단한 인사말 정도, 동요 몇 개 그렇게만 했어요. 근데 나중에 제가 후회, 지금 굉장히 많은 후회를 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제가 애들이 다 크고 나서 초등학교를 다닐 즈음에 제가 이중언어 강사로 삼 년간 전주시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서 근무를 하면서 이제 많은 교육을 받게 되었죠.
음,
제가 교육을 받는 과정에서 너무 놀라운 사실은 우리 언어를 습득하는 최적의 시, 시간이 언젠가죠. 근데 그것은 알고 보니까 영 세부터 칠 세였다는 거예요. 근데 태어나자마자 엄마들은 그냥 동시에 우리, 우리 생각에는 어, 한국말을, 엄마 나라 말을 배워주면 애기가 뭐 한국말을 못하겠지.
네,
그게 아니고 애기들은 최대 한 일곱 개 나라까지 동시에 배울 수 있는 그런 대뇌를 갖고 있대요.
능력.
칠 세가 지나고 나서는 이제 그런 능력들은 이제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지금 후회스럽고 그때 애들한테 그냥 자연스럽게 했으면 되는 거예요.
네,
엄마는 엄마 나라 말, 아빠는 아빠 나라 말.
음,
그러면서 이제 그때도 애기들도 거부를 했어요. 제가 중국말을 갑자기 막 느닷없이 따다다다 하니까 애기들이 못 알아먹으니까 어, 어, 뭐, 뭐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음,
그러니까 안 했죠. 근데 제가 바로 이중언어 환경에서 자라난 사람이잖아요. 제가 중국에서 저희 부모님들이 저한테 한국, 집안에서는 한국말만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한국말을 저는 한국 와서 잘, 잘한 것이 아니고 이중언어 환경, 그런 특, 환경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잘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정말 지금 그 이렇게 어린 자녀를 둔 팔 세 미만, 아직 초등학교 가지 않은 자녀들에게는 제가 막 가서 얘기해주고 싶어요.
음.
정말 제가 저, 저와 같은 그런 과실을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저는 그냥 제 생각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겪어왔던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걱정이 앞서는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의 신념도 중요하지만 부모 외의 가족들, 뭐 어, 시부모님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친척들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주변 가족의 인식도 참 중요해 보이네요.
그렇죠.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이 이제 주변 가족들하고 같이 사는 가- 아이들이 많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라든지 다 같이 계시는데 이제 심하게 반대를 하면 아이가 이중언어에 대한 거부감뿐만 아니라 이게 엄마에 대한 안 좋은 생각을 갖게 돼서 아이의 그 양육에 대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음.
왜 그러냐면 엄마 나라를 못하게 심하게 반대를 한다.
네.
그러면 엄마가 다 자연스럽게 엄마가 좀 이상한 나라에서 왔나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다 보면 아이의 자라면서 그 인격이라든지 그 자, 자존감이 낮아질 수가 있는데 자존감이 낮은 아이는 어, 환경에 부적응도 할 수는 있잖아요. 항상 자존감이 높으면 어떤 환경, 어려운 환경에도 적응을 잘 할 수 있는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족들의 인식, 어, 그걸 오히려 격려를 많이 해주고 어, 자존감을 높은 아이를 키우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반대하는 것보다.
그렇죠.
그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이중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고 싶네요. 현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몽골어로 이제 동요, 새로운 아침이라는 동요를 틀어주거나 아니면 이제 부모님이랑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랑 통화할 때 이제 하나씩 단어를 알려주거나 인사 정도나 그런 정도는 많이 알려주고 있고요.
네. 음, 네. 소이바 씨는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첫째 낳았을 때 부모님이 조금 반대를 하셔서 많이 사용 못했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아니 제가 다문화인이라서 아이가 언어 능력이 발달되지 꼭 그렇지는 않는 것을 제가 깨달은 이후에는 이제 집에서도 부모님한테 말씀드리고 자연스럽게 그 아이한테 대화하면서 놀면서 이렇게 가르치는 식으로 말고 놀아주는 척 하면서 저 어느 정도로 제가 가르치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여섯 살 아이가 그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부모님하고 제가 하, 하루 한 번씩은 꼭 전화를 통화를 시키거든요.
음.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인사하고 그 인사를 우즈베크어로 그러면 아니면 러시아어로 우리 엄마가 러시아 교수이기 때문에 러시아어로 인사하면서 하고 지금은 그 생활할 때 대화 정도는 가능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그네의 그 효과를 보고 이제 둘째를 낳은 후에는 제가 더 많이 사용해서 더 많이 가르치려고 지금 이렇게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음. 네. 정말 주입식이 아닌 자연스럽게 배우는 언어인 거네요.
그렇죠. 아이가 예를 들어 우유 달라고 하잖아요.
네.
우유 달라고 하는데 제가 아니 우유를 우즈베크어로 뭐라고 하지? 하면서 아니 아이를 모르니까 아, 이렇게 하면은 우즈베크어로 된 거다. 아이한테 가르치면서 아이가 이렇게 이거를 내가 우즈베크어로 한 번 하면 내가 우유 두 개 줄 수도 있다. 그러면서 하니까 아이들 더 재밌어 하고 더 자연스럽게 그래서 우유를 주세요.
음.
그 말을 다른 나라 언어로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아이가 한두 번 하면은 아이가 그, 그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 기억력이 아이들 훨씬 좋잖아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꼭 기억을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무조건 이제 거부감 느끼지 않게 좀 자연스럽게 좀 가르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네, 맞습니다. 특히 나수민 씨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이시고 또 아이를 넷이나 키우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중 언어 습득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아, 사실 저도 이제 선생님처럼 이제 처음에는 저도 시행착오를 좀 겪었습니다.
음.
이제 큰 아이들 키웠을 때는 저도 이제 혼란이 올까봐 먼저 이제 이중 언어를 먼저 가르치면 한국어가 제대로 안 될까봐 저도 이제 자신 있게 이렇게 에, 가르치지를 못했는데 아이들이 좀 커가면서 필요성을 느껴서 오히려 저한테 왜 안 가르쳤냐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서 좀 반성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아, 그래도 어떤 방법을 찾아봐야겠다. 왜냐하면 저도 어, 키르기스탄은 다민족 국가이다 보니까 저희 어렸을 때를 생각을 해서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배울 수 있을까. 어, 그런 생각하다가 이제 책이라든지 교재에 자연스럽게 이제 접하고 그림을 본다든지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 정도 되니까 스마트폰이 나오잖아요.
음.
거기서 앱을 다운 받아주고 이제 좀 컸으니까 아이들이 이제 거기서 이제 스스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한 한두 달 안에 이미 알파벳도 외우고 읽고 쓸 정도로 본인 이제 자기들의 필요성을 느끼니까 에, 배우는데 이제 막내애가 이제 일곱 살이에요.
음. 네.
이제 일곱 살이다 보니까 아, 저는 아, 그 실패했던 경험을 이제 되살려서 다시 생각을 하면서 아이 아이는 처음부터 이제 자연스럽게 외국어가 아닌 제이 언어로 좀 알려줘야겠다 싶어서 아이한테는 처음부터 이제 동요를 많이 불러줘, 불러줬어요.
음.
한국 동요를 보면 전통 노래라든지 전래 동요 보면 반복되고 단순한 언어들이 많아요. 그리고 놀이도 뭐 곤지곤지 지암지암 막 반복되는 언어들이 아이들이 기억에 훨씬 많이 이제 잘 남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노, 노래를 불러주면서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말을 알려주는데 이제 아무래도 키르기스어는 좀 길잖아요. 한국어는 받침도 있다 보니까 짧아서 아이가 좀 부담을 느끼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는 뭐 놀이를 통해서도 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걸 달라고 했을 때 제가 그 나라 키르기스탄어를 알려줘요.
음.
그러면 아이가 그걸 외워서 외워서 이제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짜장, 짜장, 자장가를 불러줬을 때도 아이가 엄마 나라는 자장가가 어떻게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순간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저 한국어로는 자장가를 잘 불러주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십 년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안 나서 이제 아이한테 그냥 미안하다고 했어요. 미안해, <laughs> 기억이 안 나서 저는 이제 배워서 이제 알려줄게요 하면서 다음 날 좀 인터넷으로 찾아서 <laughs> 어, 제대로 이제 배워가지고 불러줬더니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 음.
아이가 아, 엄마 나라 말로 이렇게 부르는구나.
음. 네.
그래서 지금 자연스럽게 재, 재울 때도 어, 한국어 그리고 키르기즈어로 이제 자장가도 불러줍니다.
음.
또 아이 한국어로 자장자장 부를 줄 모르잖아요.
네.
음.
그럴 때는 제가 계속 우즈베크어로 불렀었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은 우리 아이가 자장자장 부를 때 그 제가 그 우즈베크어로는 알라벌람이라고 하는데 엄마 알라벌람 해줘 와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제가 그 우즈베크어를 부르면 같이 옆에서도 부르고 이제 둘째도 지금 이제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하니까 둘째도 와서 엄마 알라할라 해줘. 그리고 그 스킨십을 좋아해요.
네.
아이들이 스킨십 이렇게 하면서 투닥투닥 해주고 하면은 훨씬 더 재밌어 하고 그 외우면서 또 이제 또 잘 자기도 하고 즉
음. 네.
음.
훨씬 그렇게 자연스럽게 가르치는 게 더 효과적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음. 네. 오히려 아이들은 유아기 때 이중 언어에 대한 거부감이 전혀 없잖아요. 네. 서령희 씨도 혹시 이와 관련해서 뭐 덧붙이고 싶은 조언 있으세요?
어, 저는 이제 그 초등학교 다닐 때 한번 이제 북경이랑 상현, 상해, 대련해가지고 큰 도시들 몇 개를 해서 이제 한 일주일 넘게 여행을 같이 했어요. 같이 하고 딱 와서 한국에 오니까 애들이 중국에 관심을 딱 가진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만, 그러니까 기차를 타고 뭐 비행기를 타고 막 그래서 중국 내에서 이동할 때도 뭐 케이티엑스처럼 똥차를 타고 막 이동을 하면서 중국 사람들이 하, 물어보는데 한마디도 이제 대답을 못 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그 굉장히 답답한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중국에 관심을 갖고 지금은 그래서 애들이 중학교를 간 이후에는 제이 외국어를 선택을 제이 외국어를 선택을 하잖아요. 근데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엄마 제이 외국어 내가 중국어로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 큰딸이 중국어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음.
제가 중국어를 하면 나보고 딱 어, 하지 마 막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고삼입니다. 근데 고이 때 걔가 이제 제이 외국어로 중국어를 하고 나서 진로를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제 지난해 말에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고삼이니까 진로를 중국어로 했다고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어.
그래서 왜 중국어를 하게 됐냐고 하니까 제이 외국어를 그 중국어 선생님이 그러니까 중국의 원어민 선생님인데 한국말을 잘 못하거든요.
네.
그런데 중국어를 배워주는 방법을 대만 드라마를 소개를 해줬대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 무슨 대만 드라마를 보라고 한 거죠. 그래서 애가 드라마를 보면서 뭐, 뭐 어디에 빠진지 모르겠어 뿅 가버렸어요. 그 드라마에. <laughs> 그리고 나서 중국어에 빠져버려가지고 아, 앞으로 중국 사람하고 결혼할 생각도 갖고 있대요. 그래서 아, 그것도 잘했다. 그랬어요. <laughs> 그러면서 하여간 자기가 이제 전공을 중국어로 하고 앞으로 중화권에 가서 어, 자기 사업도 중, 중화권에 펼칠 것이래요. 그래서 내가 잘했다고 했어요.
음.
그래서 정말 어, 계기라는 것은 다양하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호기심과 관심을 어떻게 자극하냐가 네, 참 중요하네요.
네네. 그것도 여행도 한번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근데.
네.
아이들
<laughs>
<laughs>
좋아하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뭐 지원이나 뭐 프로그램 등 건의사항이나 바람이 있다면 각자 한 말씀씩 해주실까요?
음, 어, 지금은 글로벌 시대잖아요. 근데 우리는 정말 다문화 가정은 장점이 하나 있거든요. 엄마 나라 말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뭐 다섯 개는 못하지만 어, 엄마는 엄마 나라 말을 책임지고 내가 정말 자신 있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러면 우리 애들이 인간 외교관이 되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훌륭한 인재를 로 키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다문화 가족의 어머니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저와 같은 시행착오 음, 범하지 마시고 음, 대담하게 태어나서부터 그냥 과감하게 하세요.
음.
그래서 그 멋진 외교관 활동을 하시는 그 자녀들 꿈을 한번 펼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문근토울 씨?
아, 저는 이제 아이가 치료센터 다니다 보니까 다문화 가정에서 이렇게 언어 치료 받는 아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이제 엄마가 아까 말하듯이 이제 한국말이 서툴고 하니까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고 모국어도 사용하지 말라고 하니까 사용하지도 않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도 발달이 내리고, 근데 언어 검사 그리고 인지 능력 검사 이런 검사들 발달 지원 검사 받, 발달 검사 받으면 거기서 이제 비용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네네. 그런 데에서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관련한 치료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네, 저는 이제 아이가 이중언어를 가르치는데 부모님들이나 아니면은 대부분 아빠들도 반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아버님들이나 부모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이가 엄마 말을 사용할 수 있게끔 뭐, 뭐라고 해야 돼 이해해 주시고 옆에서 좀 많이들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아이가 엄마가 그 훨씬 더 자연스럽게 아이한테 또 가르칠 수 있는 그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나스민 씨.
네, 물론 예전보다 이제 인터넷으로 여러 가지 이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뭐 많이 나오긴 하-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어, 이중언어 관련 자료라든지 교육 콘텐츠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이제 그런 교육 콘텐츠가 좀 개발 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도 여가부 지원으로 그 한국건강가정진흥원에서 다누루이라는 사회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마 대부분이 알고 계실 거예요. 거기서 이중언어 환경조성 사업, 자녀와 그 부모 자녀 상호작용 교육에 대한 놀이 활동들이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음.
이제 그 아직 영유아기에 있는 자녀들이 있는 부모들이 있으면 관심을 갖고 거기를 좀 많이 어, 이용을 하면 그래도 이중언어 교육에 대한 좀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중 언어를 습득하는 데는 가족뿐만 아니라 뭐 공동체 또 우리 사회의 역할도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